안녕하십니까, 다안다TV 시청자 여러분, 다안다TV의 김피디입니다. 제가 얼굴을 처음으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저희 채널에 이렇게 구독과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는 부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제가 아직 채널에 대한 소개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채널을 어떻게 제가 소개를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일단 저희 다안다TV 채널 같은 경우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요, 그분들을 직접 스스로 셀프 홍보하는 채널입니다. 그래서 홍보와 동시에 그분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 분야에서 정보와 노하우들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고, 그리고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정보와 노하우를 받아서 내 일상생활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많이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게 어떨까 하고 제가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뭐 일단 지금 저희가 채널이 무속 부분도 지금 들어와 있고, 그리고 뭐 몇몇 강의 영상, 그리고 뭐 방역업체, 뭐 여러 가지 분야의 많은 영상들을 지금 제가 찍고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. 분야의 제한은 전혀 없습니다. 내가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아직 구독을 안 하시는 우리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전문가다, 나도 나의 홍보가 좀 필요하다 라고 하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 다만 홍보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. 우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뭔가 하나라도 가져갈 수 있는 정보, 가져갈 수 있는 노하우, 이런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촬영을 해서 같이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안다TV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도 많은 분야의 이런 동영상들이 올라갈 예정이고요. 저 역시 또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도, 제 직업과 관련된 영상도 곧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지금 다안다TV 채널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채널을 개설한 지 한 달 정도가 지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지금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 좀 더 빠른 성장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성장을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고요. 저희 채널에서 뭐 띠별 운세 보러 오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 있을 것 같은데, 띠별 운세 잘 시청을 하시고 정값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에 저희 채널 그 구독 이벤트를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구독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은 꼭 구독과 알람 설정을 미리 해 놓으셔야지 구독자 참여 이벤트가 또 되니까, 자격이 되니까 꼭 지금 미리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잘 부탁을 드리고, 그리고 이벤트 영상이 올라왔을 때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좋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 김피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